4월 2일 주일 한우리교회 뉴스입니다. 오늘은 종려수난주일이며 이번 주간은 고난주간입니다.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하루 한 끼 금식과 미디어 금식을 통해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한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성금요일 예배가 4월 7일 금요일 오후 8시 30분 본당에서 있습니다. 2023년 부활절 촛불 새벽 예배가 4월 9일 주일 오전 5시 30분 본당에서 있으며 부활주일 예배가 4월 9일 주일 1부, 2부, 3부 예배 시에 있고 3부 예배에는 시온성가대 부활절 칸타타가 있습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예수님과 함께 걷는 십자가의 길이라는 주제로 4월 3일 월요일부터 7일 금요일까지 오전 5시 30분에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모든 직분자분들께서는 필히 참석하여 주시고 예배 10분 전 찬양부터 함께 하시는 한우리 성도님들이 되시며 이 기간 하루는 자녀들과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 교구 대심방이 진행 중입니다. 대심방 순서 교구 성도님들은 기도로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남전도회 주관하고 여전도회 연합회와 여권사회 연합회가 후원하는 한우리 남전도회 연합축제가 4월 30일 주일 3부 예배 후 있습니다. 본교회 모든 남자 성도를 대상으로 진행되며 본당과 식당에서 진행됩니다. 주보 오면 한우리 게시판을 참고해 주시고 남전도회 모임 활성화를 위한 축제의 자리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전도회 연합회 주관으로 작은 교회 돕기 아나바다 나눔 바자회가 4월 9일, 16일에 오전 9시부터 오후 1시까지 비전센터 앞에서 있습니다. 한우리 북스에서 생명의 삶 4월 5와 4월 추천도서 빛으로 소금으로를 판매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출연하시는 CBS TV 행복 다이어리 방송이 4월 8일과 15일 토요일 오후 3시 20분에 있습니다. 기관 및 교우 소식입니다. 세움교구 김명덕 집사님의 장모 되시며 주은실 권사님의 모친 되시는 고 이귀순 성도님의 장례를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유족들을 보시면 위로의 인사를 건네시기 바랍니다. 세움교구 김용환 권사님께서 아들 김준호 군의 결혼을 감사하며 심지혁 집사님, 백순환 권사님 가정에서 손녀 태어남을 감사하며 전교인 식사 대접을 위해 봉헌해 주셨습니다. 예루살렘 예배실 방송 장비를 위해 백승태 장로님께서, HYC 청년교회를 위해 심경성 권사님께서, 밥 프로그램을 위해 하영미 권사님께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서울 강남지방 성루의 총회가 4월 4일 화요일 오전 11시 예루살렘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52주 성경 암송 4월 1주차 말씀입니다. 이번 주 말씀은 마태복음 5장 23절에서 24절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너 형제들에게 원망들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마태복음 5장 23절에서 24절 말씀. 아멘.
복음을 받고 누리며 나누는 한우리교회 뉴스였습니다.